네, 반갑습니다. 장프로입니다. 장프로 정시역학. 수능이 끝났으면 정시 전략을 짜야 되고 그래야지 합격을 하겠죠. 거기에 도움이 드리는 그 방송 정시역학입니다. 이번에는 이공이공 한양대 자연계열입니다. 뭐 전통적 한양대 자연계열 강세죠. 거길 뚫어내기 위한 방식들, 방법들, 뭐 데이터 오픈해드리겠습니다. 우선은 어떻게 뽑는지 알아야겠죠. 군이 두 개에서 뽑습니다. 우선 가군, 나군인데 가군은 수능 백이지만 나군은 수능 구십의 교과 십을 적용하고 있고요. 하지만 교과 십은 실제적으로 큰 부담은 없습니다. 자, 어떤 식의 반영 퍼센트냐? 국어 이십 퍼센트, 수학 가형 고정값 삼십오 퍼센트, 영어 십 퍼센트, 과탐 두 과목에 삼십오 퍼센트, 그리고 한국사는 감점 체제인데요. 과탐 이를 보는 친구들이 있을 겁니다. 그 경우에는 변환 표준 점수에다가 삼 퍼센트의 가산점을 부여하기 때문에 활용하시면 득이 되시겠죠. 네. 뭐 저희 어차피 정시 컨설팅 프로그램에서는 그, 그 모든 계산이 들어가기 때문에 과탐 이를 본 친구들이라면 뭐 계산이 나오겠죠. 근데 본인이 한다면 삼 퍼센트 가산점 부여를 시켜 주시고요. 영어가 십 퍼센트가 수치적으로 들어갔습니다. 등급별 환산 점수 보시면 일에서 이 등급 이 점 차이, 이에서 삼 등급 사 점 차이 정도 납니다. 근데 삼에서 사는 굉장히 많은, 갑자기 쑥 느낌이 오죠. 몇 퍼센트 차이 납니까? 그쵸, 육 퍼센트. 그러니까 뭔가 구십, 절반이 구십 퍼센트 부분이 깨져버렸던 어떤 그런 값이 나오고요. 한국사 같은 경우는 사 등급까지 자연계열은 영 점, 감점 없이 갑니다. 그러니까 요 계산값 봐주시고요. 이제 이걸 추가적으로 여기 이제 중요한 게 작년의 입시 결과, 올해 배치표 상황. 저희 참된이 일 년 동안 세팅 그리고 심혈을 기울여서 만든 수치들입니다. 오픈합니다. 자, 팔십오 퍼센트, 즉 무슨 최종 합격자 기준 팔십오 퍼센트 수치입니다. 작년 합격자 그리고 올해 배치표 상황. 작년에 국어, 수학, 탐구 본인의 성적표를 받아봤다면 국수탐 평균 백 분을 뽑아보세요. 그랬을 때 구십오에서 구십이 퍼센트 중반 퍼센트에 위치한다. 그럼 작년 입시 결과상 팔십오 퍼센트 해당이 됩니다. 즉 한양대 최상위과 최하위과 벗어내고 중앙에 있는 학과들을 봤을 때 이 정도 퍼센트. 그리고 더불어 영어값은 일 점 육에서 일 점 칠 등급 정도에 해당되는 친구들이 팔십오 퍼센트 수치를 지켰죠. 즉 일 등급 값어치는 우선 받아내는 여분이 있는데 이 등급도 분명 합격은 할 수 있다라는 뜻이죠. 그럼 타 영역이 다른 경쟁자보다 높아야 되는 건 당연한 이야기고. 자, 올해 현재 정시 배치표 상황인데 정말 단순하게 표현하고 쉽게 접근하고자 저희가 원점수를 기준으로 안내를 드릴 겁니다. 표점 백분위 당연히 프로그램 돌리면 나오겠지만 현재 데이터적으로 내가 가늠하려면 이게 가장 편할 겁니다. 우선 이거 매칭해 보셨죠? 그 다음 더불어 올해 국어 백 점 만점, 수학 백 점 만점, 탐구 두 과목 백 점 만점 했을 때 삼백 점 기준 이백칠십칠에서 이백육십육 사이 정도의 포지션에 들어온다면 한양대 최상위 차에 버리고 중간값에 위치하는 어느 정도 라인은 형성할 수 있다. 요 두 개 매칭을 하면 어, 내 점수 어느 정도 들어와. 그럼 전략해야죠.
과탐 점수 높습니까? 그럼 승부 보세요. 왜요? 과탐 삼십오 퍼센트. 다른 타 대학 치고 삼십오 퍼센트 정도 수치라면 꽤 많은 비율을 준 대학입니다. 자, 그리고 국수탐. 전체적으로 영어에 대한 부담은 좀 뒤로 빼더라도 국수탐 자체 과목 자체가 구십 퍼센트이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점수 합이 나한테 이득이 온다면 당연히 가능하겠죠. 한양대 크게 합격선이 무너지는 대학은 아닙니다. 요동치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선 합격 라인 지키시고 그 다음에 과별 눈치 작전을 해보시는 게 좋아요. 과에는 항상 인기학과라고 상위학과라고 놓여 있지만 매년 변폭이 발생하거든요. 그걸 읽어내는 건 신의 영역? 아닙니다. 최대한 인간이 할 수 있는 거는 있어요. 접수 직전까지는 그걸 캐치를 한다면. 학생 스스로 캐치하면 너무 좋은 거죠. 근데 그게 너무 힘들다 하면, 정말 힘들고 도움을 받아야 된다면 저희가 진행하는 전국 호갱 방지 프로젝트에 동참해 보십시오. 스페셜 정시 컨설팅이라는 이름으로 진행합니다. 어떻게? 오프라인? 아, 시대가 어느 때인데. 온라인 체제, 유선을 통해서 편하게 집에서 우선 일 차적으로 받으시고 컨설팅을, 그 다음 접수하는 그 기점, 일시에 가까워질수록 한양대 무슨 과? 나한테 맞나? 라고 물어보면 저희 컨설턴트들이 분석 프로그램 통해서 세팅 합격률을 보내주실 겁니다. 그럼 그거 가지고 마지막 가나다군 최종 후보를 잡아보는 그러한 피드백이 있는 컨설팅이라는 거죠. 이게 실제적으로 정시를 하는 데는 도움이 꽤 되실 겁니다. 혼자 하기 힘들다면 도움을 받으시면 좋겠고요. 어떻게 진행하냐, 참된교육 컨설팅 검색하셔서 공식 홈페이지 들어오시는 방법도 있고, 그게 귀찮아, 모르겠어 하면 보고 계신 사이트에 저희 채널 사이트라면 밑에 주소 링크가 아마 걸려서 그쪽 클릭하셔서 온라인 신청란이 있습니다. 그쪽으로 접수해 주시면 진행이 가능합니다. 네, 오늘 한양대 자연계열 알아봤는데요. 목표라는 친구도 상당할 겁니다. 이게 자신한테 어느 정도 부합하다 싶으시면, 이 데이터를 통해 부합하다 싶으면 후보를 올려놓고 마지막까지 좀 전략을 잘 짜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합격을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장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